삼. 밑줄 그은 낱말과 뜻이 반대되는 낱말을 네모 안에 써 봅시다. 얼음은 차갑습니다. 불은 삼은 오보다 작습니다. 칠은 오보다. 중국에는 사람이 무척 많습니다. 대한민국이 중국보다 인구가 이. 뜻이 비슷한 낱말 알기. 헬렌 켈러. 천팔백팔십 년 헬렌 켈러는 미국의 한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습니다. 헬렌은 두 살이 되었을 때에 급성 뇌염에 걸려 앞을 볼 수도 없고 소리를 들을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소리를 들을 수 없으니 말도 전혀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하루하루를 보내던 헬렌은 일곱 살이 되던 해에 설리번 선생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헬렌은 설리번 선생님의 눈물겨운 희생과 헬렌 자신의 피나는 노력으로 장애를 극복하고 미국 유명 대학 중에 하나인 하버드 대학교를 졸업하였습니다. 그러자 헬렌의 이름이 온 세계에 알려졌고 헬렌의 삶은 모든 장애인에게 크나큰 용기와 희망을 주었습니다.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기쁨을 불행한 사람에게 나누어 주겠습니다. 헬렌은 천구백육십팔 년에 여든여덟의 나이로 세상을 떠날 때까지 이 세상 모든 장애인을 위해 몸과 마음을 바쳐 일하였습니다. 헬렌 켈러는 노력만 한다면 어떠한 어려움도 극복해 낼 수 있다는 믿음을 우리에게 가르쳐 준 위대한 인물입니다.